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아유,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네. 저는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. 여기는 그 뒤에 계신 우리 김덕 교수님, 네, 그 수지구청에 있는 음악교실인데요. 사실은 우리 이은지님이 제가 작사했고 김덕 교수님이 작곡한 노래 매화 아가씨와 사랑의 만리장성이라는 노래를 두 곡을 오늘 받으러 왔어요. 그죠? 그래서 노래를 이건 자신의 노래라 생각하니까 느낌이 어떤가요?
네, 예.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너무 좋아요. 내 노래라 생각하니까 너무 뿌듯하고 지금.
네, 우연히 제가 이은지님을 만났는데 작년 여름에 뵀죠. 그랬는데 참 이은지님도 여러 사람들이 곡을 받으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이것도 운명인가 봐요.
네.
그래서 제가 작사한 노래를 받는데 아주 잘 부르고 계십니다. 그래서 너무 기쁘고요. 제가 또 사실은 작년부터 찜했어요. 노래 얼굴도 예쁘죠. 노래를 잘한다는 걸 알고서 꼭 가사를 써줘야겠다 이런 생각했는데 무슨 뭐 가사 쓴다고 돈 받는 건 아니죠. 네, 그랬는데 그래서 굉장히 기쁘고 그래서 지금 노래를 한 곡 부르겠는데요. 내가 우네 이 노래 참 힘들게 배웠습니다.
정주고 내가 우네.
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너무 어렵더라고요. 서 계세요. 정든님 사랑해 우는 마음 모르시나 모르시나요? 무정한 당신이 내 마음 아실 때는 땅을 치며 후회하련만. 어차피 가신다면 이름마저 잊으리. 정주고 내가 웃네 너무나도 사랑했기에. 정든님 모습을 행여나 잊을 때는 무정한 당신이 내 마음 꾸짖으니 야속하고 우울하련만 괴로움 남기시고 그대여 가려 하오. 첫사랑 고백하던 그 말씀을 잊으셨나요? 1절에서 좀 틀렸어요.